안녕하십니까. 코렌 와일드뉴스의 앵커 김민재입니다. 최근 인공지능과 네트워크 융합은 4차 산업혁명의 핵심 동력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코렌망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코렌이 대한민국의 AI 네트워크 혁명에서 어떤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지와 코렌 활용을 위한 다양한 기회들을 세 가지 섹션으로 전해드립니다. 먼저 코렌 네트워크의 이해도를 높이는 교육 및 세미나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코렌 네트워크 기술의 이해도를 높이고 이용을 활성화하기 위한 교육 및 세미나 소식이 연이어 발표되었습니다. 심대우 기자, 자세한 소식 전해주시죠.
네, 심대우 기자입니다. 연구 현장의 역량을 강화하고 최신 기술 동향을 공유하기 위한 두 가지 행사가 마련됩니다. 먼저 제5차 KOREN 네트워크 심화 교육이 곧 개최됩니다. 네트워크 관련 최신 기술과 응용 방법을 심층적으로 알아볼 수 있도록 구성되었으며 의료 AI 분야 국제 공동 연구 및 블록체인 네트워크 등 코렌망을 활용을 포함한 최신 사례들이 소개될 예정입니다. 이 교육은 선착순 25명으로 모집되며 11월 13일 목요일에 신청이 마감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서둘러 주셔야겠습니다.
의료, AI, 블록체인 등 최신 기술과 코렌망의 연관성을 심층적으로 알아볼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이어서 AI 기술 동향을 조망할 수 있는 세미나 소식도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KOREN 네트워크 기술과 AI 분야의 최신 동향을 공유하기 위한 세미나가 마련됩니다. 제1차 미래사회를 위한 코렌과 AI 기술 동향 세미나가 2025년 11월 14일 금요일 오후 1시 20분에 개최됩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KOREN 소개와 함께 AI 신뢰성 확보, 초거대 생성형 agentic AI, 그리고 네트워크 AI 표준화, 미래 헬스케어 등 현재 가장 주목받고 있는 핵심 주제들을 각 40분씩 심도 있게 다룰 예정입니다.
코렌 이용자 및 연구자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만한 풍성한 기회들이 마련되었군요. 심대우 기자, 잘 들었습니다. 이제 코렌이 현재 AI 기술 개발 및 실증을 위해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와 구체적인 사례를 심대우 기자와 함께 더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심대우 기자, 최근 AI 페스타에서 코렌망을 활용한 흥미로운 데모가 있었다고요?
네, 최근 열린 AI 페스타에서 코렌의 10G 초고속망을 활용해 기업 유니바의 AI 에이전트 솔루션을 성공적으로 시연했습니다.
AI 에이전트라면 사용자의 요청을 스스로 판단하고 처리하는 고성능 AI 솔루션을 말하는 것이겠죠. 이러한 첨단 AI 솔루션을 시연하는 데 있어 코렌망이 필수적이었던 이유가 궁금합니다. 단순히 빠른 네트워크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AI 에이전트는 복합적인 AI 처리를 실시간으로 수행하기 때문에 대량의 데이터를 빠르게 전송하고 처리해야 됩니다. KOREN은 연구 적용으로 설계되어 일반 상용화에서는 얻기 힘든 고품질의 안정적인 대역폭을 제공하여 고성능 서비스의 실증을 완벽하게 지원했습니다.
그렇다면 기업 입장에서는 코렌망을 활용함으로써 얻는 실질적인 이점도 크겠군요.
KOREN은 국가가 제공하는 안정적인 플랫폼 위에서 혁신을 실질적으로 지원하여 연구 개발의 속도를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은 국가 AI 네트워크 혁신의 미래와 관련된 소식입니다. 정부는 통신망 지능화를 위한 AI 네트워크 파운데이션 모델 개발 사업을 내년부터 본격 추진하며 이 사업에서 코렌망이 기술 실증의 핵심 기지 역할을 맡게 될 예정인데요. 심대우 기자, 이 사업에서 코렌의 역할에 대해 심층 보도해 주시죠.
정부는 2026년부터 2030년까지 고효율 저전력 AI 네트워크 시장 선점을 목표로 네트워크 AI 파운데이션 모델 개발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 사업은 대규모 운영 데이터를 학습하여 네트워크 운영 효율을 높이는 특화된 AI 거대 언어 모델을 개발하는 국가 프로젝트입니다. 이러한 국가적 프로젝트에서 코렌망의 역할은 단연 핵심입니다. 정부는 AI 네트워크 파운데이션 모델이라는 차세대 서비스 개념이 실제 통신망에 적용되기 전에 코렌망을 통해 핵심 기술을 우선 실증하고 검증하겠다는 구상입니다. 코렌은 이 국가 사업의 테스트 베드 역할을 맡게 됩니다. 이 모델은 무선 접속망 소프트웨어 등에 탑재되어 네트워크 성능을 최적화할 것으로 기대되며 KOREN 기반의 성공적인 실증 후 민간 영역으로 확장될 예정입니다.
코렌이 곧 국가 AI 네트워크 혁신의 출발점이자 미래를 잘 만들어가는 현장이 되겠군요. 마지막으로 코렌의 미래를 엿보는 KOREN 날씨, 심대우 기상캐스터입니다.
네, 심대우 기상캐스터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들을 바탕으로 분석한 오늘의 KOREN 날씨는 쾌청입니다. 현재 KOREN 혁신 온도는 30도 이상을 높게 유지되고 있으며 앞으로도 맑은 흐름을 지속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렌은 계속해서 대한민국 네트워크 발전을 가장 깨끗하고 안정적인 기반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KOREN 날씨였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이 유익하셨길 바랍니다. 이상 KOREN 와일드 뉴스의 앵커 김민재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